2023년 1월 15일 1월 셋째 주일 성률교회 주일 예배, 우리 사도신경을 하나님께 우리의 신앙 고백으로 올려드림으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지나간 한 주간 동안도 큰 은혜 가운데 살게 하시고 오늘 또 새 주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이 자리에 모이도록 복을 주신 아버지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님 이 시간 영광 받으시옵시고 저희들의 감사와 찬송과 저희들의 온 정성을 온 영과 혼과 몸을 이 시간도 받으시는 제물로 받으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오늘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배하는 주의 온 백성들에게 복을 주시고 또한 이 나라 이 민족 이 백성에게도 복을 주옵소서. 이제 이렇게 몸이 불편하셔서 입원 중인 우리 윤자 원장님도 함께 하시고 영으로 우리와 함께 하나님께 예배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이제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찬송가 323 주님 찾아오셨네. 주님 찾아오셨네 모시여 드리세 가시관을 쓰셨네 모시여 드리세 우리 죄를 속하리 십자가를 지셨네 고난 주셔라 모시여 드리세 성자 오셨네 모시여 드리세 인자 높이 들렸네 모시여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세. 우리 구주 모시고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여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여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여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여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보라 보라 성자 오셨네 모시여 드리세. 왕자 높이 들렸네 모시여 드리세. 헛된 교만 버리세. 우리 구주 모시고 영원 복락 누리세. 모시여 드리세. 겸손한 자 찾도다 모시여 드리세. 하늘에서 부르네 모시여 드리세. 좋은 자리 드리고 주실 은혜 구하세. 하늘나라 세우세 모시여 드리세. 주여 내가 믿으니 오소서 오소서. 주여 환영하오니 오소서 오소서. 생명길로 이끄사 슬픔 위로하시고 진리 알게 하소서. 오소서 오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진리를 알아가는 일이 그렇게 큰 복이에요. 하나님께서 오늘도 이 예배를 통해서 진리를 더 알게 하셔서 더욱더 자유케 하시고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우리를 이 자리로 부르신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한번 주여 삼창하고 감사드립시다. 주여, 주여.
주여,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참으로 주님의 말씀은 진리옵나이다. 예수님은 진리옵나이다. 예수님을 아는 만큼 예수 말씀 진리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진리의 말씀 아는 만큼 저희들이 자유한 줄 믿습니다. 자유자만이 아버님을 기쁘시게 드릴 수 있고 자유자만이 하나님의 계명을 지킬 수 있음을 고백하오니 주여, 진리로 말미암은 자유와 넘치는 복을 주시기 위해서 오늘도 이 자리로 저희들을 불러주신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예배를 통해서 진리를 더 깨닫게 하시고 진리를 더 풍성히 깊이 아는 놀라운 역사가 있도록 이 시간을 복주시고 복주시기를 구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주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간구합니다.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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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인 부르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늘 찬송하게 하소서. 아버지, 아버지, 은혜 베푸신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영광 받아 주옵소서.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소원이 있어서 간청이 있어서 이처럼 기도합니다. 오주여, 오주여, 사랑 베푸신 주시여, 구하옵니다. 구하옵니다. 사랑 충만 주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치료하시는 주시여 원하옵니다, 원하옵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나의 성령님, 나의 성령님, 나와 함께 하신 성령님, 도와주소서, 능력 주소서, 이 마음 채워주소서. 성령님, 성령님, 능력 주시는 성령님, 사모합니다, 사모합니다, 능력 정만 주옵소서. 성령님, 성령님, 축복 주시는 성령님, 간구합니다, 간구합니다, 축복 정만 주옵소서. 나의 하나님, 나의 예수, 나와 함께 하신 성령님, 주님 뜻대로 살기 원하여 이처럼 기도합니다. 하나님, 예수님, 나를 구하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몸 바쳐 살렵니다. 하나님, 예수님, 사명을 주신 성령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사명 감당케 하소서. 자, 우리 2절만. 나의 예수님, 나의 예수님, 나와 함께 하신 예수님, 소원이 있어서 간청이 있어서 이처럼 기도합니다. 오 주여, 오 주여, 사랑 베푸신 주시여 구하옵니다, 구하옵니다. 사랑 정만 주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치료하시는 주시여 원하옵니다, 원하옵니다. 치료하여 주옵소서. 오 주여, 오 주여, 사랑 베푸신 주시여 구하옵니다, 구합니다. 사랑 충만 주옵소서. 자, 우리가 오늘 우리 강대상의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요한 1서에 있는 말씀, 전 목사님이 이렇게 붙여놓고 가셔서 참 감사한데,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자, 새 예루살렘은 하나님의 사랑을 정말 충만히 누리는 곳이에요. 그래서 이 새 예루살렘에 들어가는 자들은 사랑의 사람들만 들어가지 사랑을 모르는 사람들은 못 들어가요. 사랑이 뭔지도 모르고 사랑할 줄도 모르고 이제 사랑의 실천이 없는 사람들은 거기 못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참 구할 것은 뭐냐? 하나님 사랑 충만 주옵소서. 사랑의 사람으로 더욱 서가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래서 우리가 감사
뜻이 아니고 구약시대 하나님께 드린 것들은 다 빵이나 제물들은 다 예표 그림자인데 그 진정이란 말은 알레세이아 뭐냐면은 실제를 드린단 말이에요. 구약시대는 그림자를 드렸지만 지금은 진짜 빵을 드리고 진짜 제물을 드린단 말이에요. 응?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이고 맛있다, 아이고 맛있다 그런단 말이에요. 그냥 하나님 이런 예배자들을 찾으신다고 주님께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 하나님은 이런 예배자들을 찾으시니라 한단 말이에요. 그 신령과 진정이 뭐예요? 그 진정이란 말이 그 실제를 드리는 예배란 말이에요. 찬송이 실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구약시대는 찬송이 뭐예요? 제물이 찬송이 됐어요. 그러나 그 양이나 소나 다 그림자요. 근데 우리는 지금 하나님이 진짜 좋아하는 양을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물의 양이 아니라 진짜 양. 그러니까 그 진짜 양은 사실은 예수의 생명을 가리켜요. 우리의 찬송은 예수의 생명에 속한 찬송이다. 우리의 감사는 예수의 생명에 속한 실제적인 감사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이고 맛있다 맛있다 너무 맛있다 예, 하면서 좋아하시는 지금 이때가 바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때고 이런 자들을 하나님 얼마나 기다리셨다 하는 것을 요한복음 4장 23절에서 주님이 말씀해 주신 거예요. 아멘. 자, 오늘 이번 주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나님 아버지께 따끈따끈한 걸 드리는 안식일, 하루가 하루가 안식일 되기 바랍니다. 안식을 누리시 바랍니다. 다 모든 게 놀이가 되기를 바랍니다. 직장 가는 것도 놀이고, 남편을 섬기는 것도 놀이고, 밥 짓는 것도 놀이고, 애들 챙기는 것도 놀이고, 다 즐거움 놀이가 돼야 돼. 네? 그게 만약 훈련이 안 되면 잘 안 돼. 저는 그냥 진짜 지금도 말이야 밥 차려 먹는 게 이렇게 귀찮은지 모르겠어. 이거 좀 죄가 되는 얘기지만 원장님이 병원에 계시는데 내가 그냥 이 밥도 차려 먹는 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야 그냥. 응? 네. 어떤 때는 보면 냉장고에다 뭘 두고는 말이야 잊어버려가지고 그게 곰팡이가 선 것도 있더라고요. 이게 뭐가 훈련이 안 되니까 이런 것들이 잘 안 돼. 그냥 나는 시간만 있으면 가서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보야 살지 이런 뭐 부엌에서 뭐 이런 것들이 그냥 막 이렇게 나는 그냥 뭐 어떻게 시간 낭비 같아. 예, 뭐 그런 생각이 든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뭐가 제대로 되겠어? 예. 그래서 이제 어쨌든 이제 우리가 하나님을 즐거움으로 섬기자 그 말이에요. 아멘. 그냥 내가 부엌이라는 것도 원장님이 저렇게 이번에 이고 있으니까 열심히 하려고 즐거움을 하려고 내가 애쓰고 노력하고 있어요. 예. 자, 우리는 말이야 모든 일을 즐거움으로 해야 됩니다. 기쁨으로 열정으로 해야 돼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겠어. 왜? 우리가 안식일을 누리고 있으니까. 응? 예. 그래서 이번 주간 여러분들이 주님이 가져오신 안식일을 누리시면서 하루하루 잘 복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 이게 바로 아나페로란 말이에요. 이렇게 주님이 힘드셨어요. 이 아나 위로 짐을 지고 위로 올라가신 거 얼마나 힘드신가를 아나페로가. 우리말은 그냥 뭐라고 했어요? 응? 뭐라고 했죠? 담당하셨으니 그냥 편안하게 그냥 번역했는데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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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당하셨으니. 그러나 원문에 보니까 야 뜻이 더 심오하죠? 그래서 아나페로란 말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아 우리 주님이 아나페로 내 모든 죄짐 모든 문제를 짊어지시고 얼마나 힘들을까. 아나 위로 올라 짐은 위로 짐을 지고 위로 가는 건 힘든 거예요. 이렇게 힘들게 주님이 십자가를 지셨구나. 십자가에 죽으셨구나. 이걸 생각하면서 참 예수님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안식을 누리나이다. 예수님 때문에 내가 하나님께 맛있는 것들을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하나님께 맛있는 것들을 드림으로 내가 이렇게 누리고 삽니다. 내 모든 시간을 누리고 내 모든 삶이 정말 하나님 나라의 삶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감사하면서 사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찬송하면서 예배 마칩시다.
자, 우리 찬송가 이제 자, 455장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찬송 부르면서 헌금 드리고 예배 마치도록 하죠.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주 안에 있는 나에게 난 근심 있으랴. 십자가 밑에 나아가 내 짐을 풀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만 따라가리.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만 따라가리. 내 주는 자비하셔서 늘 함께 계시고 내 궁핍함을 아시고 늘 채워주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내 주의 전 언약은 영펄결하시니 그러나 가기까지 늘 보호하시네. 주님을 찬송하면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내 앞길 멀고 험해도 나 주님만 따라가리. 아버님, 저희들을 위해서 영원한 새 예루살렘 성을 계획하셨고 설계하셨고 지금 건설해 가심을 감사합니다. 눈에 보이는 새 예루살렘보다 저희들이 더 귀한 새 예루살렘이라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새 예루살렘이 되기에 눈에 보이는 새 예루살렘도 있게 됨을 고백을 드립니다. 주님은 새 예루살렘을 일초에 1000개도 10,000개도 만드실 수 있지만 저희들을 만드시는 데는 많은 시간을 필요로 하십니다. 저희들의 하루가 천년같이 귀한 날이 되어야 저희들이 새 예루살렘으로 만들어져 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루가 천년이라면 이제 열흘이면 1억 년이고 한 달이면 30억 년, 1년이면 360억 년, 우리가 1년 동안 만들어지는 것이 바로 새 예루살렘으로 만드는 일이 360억 년이 걸리는 이런 놀라운 시간 속에서 우리를 만들고 계시다고 아버지께서 말씀하시고 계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중요한 이런 시대에 살고 있다는 걸 알고 장차 우리가 들어갈 새 예루살렘이 좋지만 그러나 그 새 예루살렘이 좋은 것은 우리가 새 예루살렘으로 만들어지고 건설되기 때문에 좋은 것이라고 성경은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지금 저희들이 새 예루살렘이기에 지금 벌써 새 예루살렘을 맛보고 산다고 말씀하심을 감사합니다. 장차 아버지 얼굴 뵙는 그 영원한 새 예루살렘에 우리가 들어가도록 하루하루가 천년같이 귀한 날이 되도록 복을 주시는 아버지께 감사와 찬송과 영광과 존귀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 우리가 부활의 몸을 받고 그 새 예루살렘에서 영원토록 예수님을 신랑으로 누리고 그러므로 아버지께 드릴 것들이 하늘의 별들보다 많고 바닷가의 모래보다 많게 번성하여 그 번성되는 것들을 아버지께 제물로 드리고 살도록 복을 주신 아버지 진심으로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이 신약시대가 은혜 시대지만 또한 환난의 시대이기에 한때 두때 반때라고 말씀하셨고 3일 반이라고 말씀하셨고 42달이라고 말씀하셨고 1260일이 이 신약시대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로 이 신약시대는 환난의 시대고 1260일이라는 것은 하루하루 말씀을 전해야 되기 때문에 날짜로 말씀하셨고 또는 때로는 우리가 포로가 되고 이제 성이 둘러싸여서 고난을 받는 때와 같은 그런 때가 있기 때문에 42달이라고 말씀하셨고 한때 두때 반때라는 것은 환난이 일어나는 것이 한때고 두때는 환난의 극치고 반때는 환난은 사라지게 된다고 하기 때문에 한때 두때 반때 3일 반도 하루 이틀 반나절 바로 그것도 한때 두때 반때 같은 의미입니다. 과연 이 신약시대는 환난의 시대지만 날마다 복음을 전해야 할 주님의 일을 해야 할 하루하루가 하루하루이기 때문에 1260일, 1260일은 3년 반 다 같이 이 환난의 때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열심히 복음을 위해서 살아야 할 때라고 가르쳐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번 주간도 우리가 이런 귀한 시대에 살고 있는 걸 알고 정신 차려 준비하고 주님이 곧 오신다고 말씀하시고 있으니 준비 잘하는 이번 주간도 되게 해주시고 아버지의 일을 위해서 이번 주간도 한 주간 잘 달리는 열정이 넘치게 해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십자가에 주시고 죽으심으로 성령님의 불이 왔습니다. 이 불을 이번 주간도 말씀을 통해서 불을 받아서 이번 주간도 잘 달리는 한 주간 곧 청춘의 삶을 살도록 복을 주옵소서. 우리 성률 성도들 이번 주간도 복된 주간 되게 하시고 잘 달리는 주간 되게 해주옵소서. 아버지, 우리 성률교회를 이 마지막 때 주 예수님의 재림을 준비되는 일을 위해서 참 귀하게 쓰임받는 교회 되도록 복을 주옵소서. 우리 성률 성도들 사명을 가지고 잘 달리도록 복을 주옵소서. 우리 원장님 복 주시고 정말 이 종을 이만큼 복을 받게 하기까지 40년 이상을 고생한 것을 꼭 기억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앞으로 남은 기간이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되는 귀한 기간 되도록 여종을 복 주시고 복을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위로 충만하심이 오늘도 감사하며 예배한 우리 사랑 성률 성도를 위해, 우리 원장님의 주님의 온 백성들을 위해 이 동영상을 볼 모든 자들에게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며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감사 박수 올려드립시다. 감사합니다. 자, 예배를 마치도록 합니다. 감사합니다. 아멘.